아줌마, 여긴 어떻게...
죽을래요? 사람이 왜 그래요?
뭐가요?
내가 진짜 못 살아. 속도 징글징글 썩이네.
사람들 보잖아요. 내가 알아서 할 것. 내가 돼지예요? 나 이거 다 못 먹어요.
얼굴 꼬라지 보고 말해요. 얼른 먹어요. 참, 몸은 좀 어때요? 약은 먹고 있죠?
예.
그렇게 몸도 안 좋은 사람이 왜 그래요? 또 열통 터지네. 아저씨는 환자예요. 몸 함부로 굴리면 안 된다고요. 앞으로 석 달 열흘 동안 혼날 테니 그렇게 알아요.
나 공항에 있는 건 어떻게 알았어요?
아, 말하니까 또 짜증나네. 또 죽으러 간 줄 알고 얼마나 찾았는 줄 알아요? 한강 다리마다 다 뒤지고 이 다리 저 다리 요 다리 그 다리 가운데 다리까지 다 뒤지고 강물 밑바닥까지 다 훑었다고요.
또 뻥 시작이네.
밤이면 노숙자들 자는 역전마다 다 뒤지고 다녔네요. 신문지 덮고 들어놓은 사람은 다 아저씨로 보여서 들추고 댕기다가 큰일 날 뻔했고요.
글쎄 나 거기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왔냐고요.
아저씨가 말했잖아요. 명절이면 공항에 가서 하루 종일 앉아있다고. 그래야 애새끼하고 좀 가까이 있는 것 같아서요.
엄마!
아유, 학생 왔어?
누구세요?
아빠가 말 안 했어? 새로운 도우미 아줌마야. 배고프면 뭐 좀 차려줄까? 어?
아니요.
어디 갔다 오는데요?
미장원에요.
어디 갈라고?
아니요. 아무 데도 안 가요.
아무데도 안 가면서 뭐더러 미장원은 간디야? 돈 쳐드리고.
저 집에서 머리 손질 못 하거든요.
지 머리 손질을 지가 못하면 누가 한디야? 그럼 싹둑 잘라 고무줄로 묶든가. 응? 세상에 먹고 살기도 바쁜데, 응? 머리에다가 쳐드릴 돈이 어딨어?
어머니, 사람 머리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머리가 인물 70%는 차지해요. 어머니도 맨날 이런 뽀글이 빠마만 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가서 스타일 한번 내요.
내비둬. 밥 처먹고 할지라도 어지간히 없는 갭이네. 머리는 눈비 안 맞게 뚜껑만 하면 되는 것이지. 응? 뭐더러 뚜껑 갖고 모양을 냈어. 미장원은 1년에 2번만 가면 돼야. 머리 볶을 때.
전 그렇게 안 살아봐서요.
그러고 안 살아봤어도 같이 사는 남자 형편 따라 살아야지. 판나겠네 판나. 주인 아줌니, 미장원 댕기다가 집구석 다 말아먹을 것이요. 그라녀도 주인 아줌니라고 하고 돌아다닌다면서요.
안 그랬어요. 누가 그래요?
아, 진짜 오늘 하루도 재수 안 붙겠네. 아줌마, 왜 이 동네에 살짱거려? 제발 안 보고 살자. 너 아직도 이 동네 사냐?
남이사 이 동네 다 샀어? 철이한테서 100m 이상 안 떨어져. 언제 어디서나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잘해.
지켜보긴 뭘 지켜봐, 징그럽게.
인사라도 좋으니 어디서 뭐 하는지 물어라도 보면 안 되니?
난 아줌마한테 전혀 관심 없거든. 제발 내 눈앞에서만 보이지 마라. 떡볶이는 비켜라. 초밥 나가신다. 식기 전에 우리 지란이 갖다 줘야 돼.
아, 낮에 뭐더러 대문을 잠가놓냐. 나가봐라.
예. 진주야.
엄마.
너 여기 어떻게 왔어?
엄마 여기서 살아? 그 아저씨랑 살아?
너 전에도 여기 왔었니? 여길 뭐하러 와? 누가 보면 어떡하려고.
말해봐. 그 아저씨랑 사는 거야? 아저씨네 아줌마도 있는데 어떻게 그래? 엄마 제발다. 그 아줌마 착하고 좋던데 엄마가 이러면 어떡해?
얼른 가. 앞으로 엄마 찾아오지 마.
다신 안 찾아오려고 그랬어. 근데 엄마가 보고 싶더라. 엄마 보러 왔어. 엄마 우리 생각 안 나? 난 엄마가 보고 싶어 미치겠는데 엄만 여기서 행복해?
응. 그러니까 찾아오지 마. 딴 식구들이 보면 뭐라 그러겠니? 얼른 가.
엄마 진짜 나쁜 여자야. 엄마 나빠.
본부장님 오셨어요?
뭐 하는 겁니까?
아, 떡볶이 좀 먹었어요. 같이 드시면 좋을 텐데. 얼른 가서 다시 사올까요?
여기는 의류 매장입니다. 음식 냄새 옷에 배면 어떡합니까? 여긴 동네 구멍가게가 아닙니다.
동네 구멍가게 되게 좋아해.
이렇게 프로의식이 없어서 어떡합니까? 여긴 엄연히 고객을 직접 대하는 사업 현장입니다. 겨우 이런 냄새나는 이상한 음식이나 먹고 있으면 고객들이
이상한 음식 아니에요. 문 열어놓으면 돼요.
시정하라면 시정하십시오.
예? 예.
그리고 두 분 매장 유니폼 안 입습니까? 근무복이요.
저는 아직 못 받았는데요.
앞으로 열심히 입도록 하겠습니다.
나 열흘 동안 일도 못 나가고
길씨 어디 갔다 와?
짐 어딨어요? 빨리 갖고 나와요.
집사람이야?
뭐
좋겠네. 와이프가 데리러 오도 와주고.
여보, 잠깐만요.
여보가 뭐예요, 여보가?
그럼 아저씨라고 불러요? 다들 내가 마누란 줄 아는데. 누군 존심 안 상한 줄 아나.
누가 할 소리? 왜요?
잠깐 슈퍼 좀 가요.
뭘 이렇게 많이 사요?
이왕 마누라 소리 들은 바에 아저씨 얼굴 생각해서 샀어요. 저런 걸 마누라라고 데리고 살아나 소리는 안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갖다 줘요. 거기 다 아저씨처럼 집 나온 사람들이죠? 드세요. 좀 드세요. 아저씨, 이것 좀 드세요. 어? 네.
길씨 너무하네. 이렇게 이쁜 마누라 놔두고 호랩이라고 거짓말을 해?
호랩이래요? 이 인간이 이렇다니까요. 마누라에 딸린 새끼가 일곱이에요. 꼴난 부부싸움 좀 했다고 뛰쳐나와서 이 지경이라니까요.
복에 겨웠구만. 데리고 가서 버릇을 싹 고쳐버려요. 나 같으면 이런 마누라 놓고 못 나오겠네. 참.
그동안 우리 신랑 잘 챙겨줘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오면 확 쫓아내주세요.
예, 알았습니다.
여보, 가요.
어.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괜찮아. 잘 가.
아유, 다시는 나오지 마.
예, 수좀 조심하세요.
예쁜 새끼 놔두고. 안녕히 가세요. 예, 잘 가.
내 아들 아, 장하다 내 아들 기적 같은. 기적아. 아버지, 넌 꼭 훌륭한 의사가 돼서 교수까지 돼야 된다. 어? 이런 의과대학에서 학생들 가르쳐 최고로 존경받는 의사 교수가 되란 말이야. 그럼 이 애비는 더 이상 바랄 거 없다. 알았지?
걱정 마세요, 아버지. 저 있잖아요. 꼭 훌륭한 의사 교수가 될게요.
아, 장하다 내 아들. 아버지. 내 아들 장하다. 아이고, 대한민국 만세! 아, 내 아들 만세! 어?
어머, 이런 살아있는 S라인 좀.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어떡한데. 이거도 마음에 들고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뭘 망설여요. 마음에 드는 거 걸렸을 때 사야죠. 6개월 무이자 할부잖아요. <laughs>
그럼 이거랑 이거 다 할게요.
이거 다 하시게요?
네, 다 마음에 드신대요. 잘 어울리죠?
솔직히 이건 손님한테는 안 어울려요. 손님 피부가 까매서 이런 색깔 별로거든요. 그리고 목폴라티는 목이 더 짧아 보여서 별로예요. <laughs> 이런 건 1년에 한 번밖에 못 입죠. 개인 돈만 쓰지. 자, <laughs> 제가 봤을 때 이건 잘 고르신 것 같아요.
그래요?
오늘 매출은 딱 한 벌입니까?
저도 속상해 죽겠어요. 제가 맘만 먹으면 열대 벌도 팔 수 있는데요. 그 아줌마가 무슨 생각으로 그러는지 꼭 저를 치잖아요. 혹시 우리하고 경쟁하는 회사 스파이가 아닐까요?
이유가 뭐랍니까?
별다른 이유도 없어요. 손님하고 안 어울리니까 사지 마라. 돈 아깝지 않냐. 시장 가서 사 입어라. 이러면서 손님들 다 내쫓아요. 저도 스트레스 받는다고요.
오늘 데이트는 취소. 일이 있어.
여기 맥주 좀 갖고 와.
전 술 안 합니다.
알아, 너 싫은 사람하고 술 안 먹는 거 나 먹으려고 그래. 네 엄마한테 얘기 들었다. 너 결혼하면은 원순에 내보내고 너 데리고 살고 싶대. 결혼해라.
제가 알아서 합니다.
선수가 알아서 한대.
너 이러고 다니는 꼬라지 마음에 안 들어. 너 월급 타봤자 사진 나부랭인지 뭔가 한다고 거기다 다 쑤셔박지. 간마 잔뜩 들려서 그러고 다니지 말고 참한 여자 만나서 결혼해.
상관하지 마십시오.
뭐야? 애비한테 상관하질 말어?
아, 오빠 왜 그래? 선수가 상관하지 말라는데.
넌 빠져. 이놈 이거 내가 벼르던 참이야. 진작부터 손 봐주려고 그랬어.
아, 손 봐주긴 뭘 손 봐줘. 선수가 뭘 잘못했다고.
제발 나서지 마세요!
이놈의 자식이 어디다 대고!
오빠 이거 왜 이래 이거 나? 어?
넌 비켜.
아, 못 비켜! 저래 날 때려! 이거 참나!
너 진짜 왜 이래? 이 자식 말하는 거 봐. 너도 들었지? 저번에 주영한테 그만큼 혼났으면 알아들어야지. 어디서 눈 똑바로 뜨고 나서지 말래. 이 자식이 이게 배우는 게 없어!
선수, 빨랑 가, 빨랑! 괜히 또 얻어 터지지 말고! 아버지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잖아. 빨리 장가 가라는 얘기니까 알았다는 거 빨랑 가. 어, 빨랑, 빨랑!
다신 저 부르지 마십시오.
저 자식이 저.
오빠, 오빠!
향단이에요.
집 앞이야. 나와.
지금요? 야, 뭐든지 멋대로야. 오만방자. 방자나으리 찾으셨어요? <laughs>
어디 분위기 있는 데 가서 얘기하고 싶었는데 여기서 하지.
분위기 있는데 가요.
지금은 그럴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상황 따져요? 안 그래도 보고서 작성하느라 출출했는데 포장마차라도 가요.
오늘은 참지.
왜요?
그건 들어가면 알게 될 거고.
우리 집에 정식으로 인사 가지.
정말요? 그럼 결혼하는 거예요?
아니, 일단 우리 집에 인사부터 가고 그 다음엔 너네 집에 가고 결혼은 어른들 허락받은 후에 하기로 하지. 이해 없지?
없어요.
그럼 들어가.
그냥요?
이 다음에 혹시 내가 미워질 때 오늘 이 키스를 기억해줘.
무슨 뜻이에요?
그건 들어가면 알게 돼. 간다.
아, 진짜 로미오와 줄리엣도 안 부럽다. 춘향이 이도령도 안 부러워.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감정 처음이야.
너 어디 갔다 왔어?
방자 만났다니까.
그 얼굴로?
왜?
그 얼굴로 나갔단 말이야?
얼굴이 왜?
현실아! 현실아!
아따. 애미야,
아버님.
여기서 일하냐?
예.
내가 할 말이 없다. 어려운 일 있으면 찾아와. 너 이러는 거 보니까 내가 할 말이 없다.
아버님, 저 여기서 본 거 못 본 척 해주세요. 아무한테 말하지 말아주세요.
그래.
아버님 가세요. 저 얼른 설거지해야 돼요.
그래, 들어가 봐라.
가만 보면 능력 있어. 개업은 언제야?
지금 건물 짓고 있으니까 시간이 좀 걸릴 거야.
의사 필요하면 나 좀 불러. 나야 개업할 능력도 없으니 페이닥터로 나가야지.
이 선생님, 개업하시면 저도 불러주세요.
그럽시다.
다시 한번 축하해. 건배!
건배!
조 선생. 왜?
이 선배, 솔직하게 말해줘. 개업하는 거 맞아?
왜?
이 선배 형편 다 아는데 무슨 수로 개업해? 나한테만은 솔직하게 말해줘.
내가 다 투자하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
바로 얼마 전까지 교수 임명 기다리던 사람이 언제 개업을 준비해? 말이 되는 소리래.
그냥 술이나 마시자.
그러니까 이 강낭콩에 이 찬물 넣고 무릎을 감아.
아빠, 다녀오셨어요?
그래. 엄마.
아직 안 왔어.
할아버지 밥은?
아까 차려드렸는데 안 드신대.
할아버지가 방에만 있으니까 너무 조용하고 좋아.
뭐?
할아버지 없었으면 좋겠어. 맨날 엄마한테 뭐라고 하고.
뭐야? 이놈의 자식이 어디다 대고 할아버지가 없으면 좋다니. 어디다 대고 버르장머리 시켜 올라?
맨날 엄마만 괴롭히고 아빠 맨날 집에 없으니까 모르지. 할아버지가 얼마나 얼마나 괴롭히는지 알아?
과장님, 안녕하세요. 저 이기재 선생 안 사람 되는데요. 건강하시죠? 예, 저희야 맨날 똑같죠. 뭐 하나 여쭤보려고요. 그이한테 물어봐도 잘 모른다고 해서요. 저기 우리 그이 임용심사 결과가 어떻게 됐나 궁금해서요. 예. 예. 예?
아버지, 밥상 드려가요. 아버지, 진지. 아버지.
이제야 집구석 꼬라지 같네. 뭐 했어요?
빨래요.
방은 따뜻해요?
예.
그럼 갈게요.
그래요, 그래요. 아줌마, 아줌마.
왜요?
뭐 좀 살 게 있어서요. 가요, 저 아래 슈퍼까지.
이 밤중에 뭘 사요? 내일 사지.
조심해서 가요. 그쪽 길은 환해서 조심할 것도 없네.
뭘 사는지 모르겠지만 사갖고 가요. 뭐해요? 빨랑 사갖고 가지.
가요, 가. 잔소리꾼.
아, 네, 과장님, 접니다. 집사람이요?
아니, 아무래도 자네가 사표 낸 거 모르는 것 같아서 별말은 안 했네. 임용심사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길래 아직 발표 안 됐다고만 했어. 부부 사이에 비밀로 할 게 뭐 있나? 자네 안 사람이 많이 실망하겠지만 잘 얘기해서 풀게. 난 아무 소리 안 했으니까 자네가 잘 얘기해.
네, 알겠습니다. 당신 대체 뭐하는 여자야?
왜 그래?
전화 왜 안 받아? 내가 몇 번이나 전화한 줄 알아?
받아봤자 뻔한 소리 할 텐데 뭐하러 받아. 나도 똑같은 말 하기 싫어.
아버지 집 나가셨어.
뭐?
한 번도 이런 적 없었어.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그게 왜 나 때문이야?
당신이 그런 소리만 안 했어도 집 안 나가셨어. 며칠째 밥도 못 드시고 집까지 나가실 동안 당신은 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녔어? 어?
아버님 집 나가신 것도 내 탓이야? 걱정하지 마. 오늘 밤 안에 들어오시니까.
어떻게 장담해? 만에 하나 아버지 잘못되면 그땐 다 당신 책임이야. 그리고 당신 뭐하러 과장님한테 전화해? 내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지 뭐가 못 믿어서 전화질이야? 그렇게 남편 뒷조사하면서 창피해주니까 좋냐?
하도 궁금해서 했어. 왜? 내가 그 정도도 못해?
그래, 모든 게 다 내 실수야. 그런다고 날 이렇게까지 물고 늘어지냐? 이렇게까지 몰아붙여야겠어?
제발 숨 좀 쉬자, 숨 좀. 당신이란 여자 아주 지긋지긋하고 무서워서 더 이상 같이 못 살아먹겠다. 이래갖고 내가 살겠냐?
그게 무슨 소리야?
알잖아!
더 이상 못 살아먹겠다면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그런 거야?